멋지십니다, 대장님. 레드스톤에서 벌어들인 돈 덕분에 자금 사정이 훨씬 나아졌습니다.
저 토시라는 자는 왜 승선했지?
개인적으로 대장님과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우리와 함께 사업을 더 벌이고 싶다나요?
저자에 대해서 알아낸 것 있나?
물론입니다. 토시는 해적이 아닙니다. 변절한 유령 요원이라는 소문이 있더군요. 자치령 소속이었을 땐 최고의 암살자 중 하나였답니다. 지금은 대장님만큼이나 맹스크의 미움을 받고 있죠.
마음에 드는데. 어쨌든 잘 지켜보자고.
예, 대장님.
혹시 가브리엘 토시라는 자를 아나?
소문만 들었지. 유령 중에서도 진짜 괴물들만 훈련시키는 무슨 비밀 부대 출신이라던데 어느 날 미쳐서 부대를 뛰쳐나갔다고 하더군. 나라면 조심하겠어. 잠깐 방심했다간 자네 목에 칼을 들이댈지도 몰라.
전직 유령 요원들은 여러 상대해봤어. 문제는 아직 맹스크 밑에 있는 유령들이라.
최고의 뉴스, 유일한 뉴스, UNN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자치령의 용감한 유령 요원들이 정체를 알 수 없는 잔혹한 적을 상대로 벌이는 비밀스러운 전쟁을 케이트 로겔 기자가 소개합니다.
네, 자치령 터의 특수요원 한 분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동료들과 함께 무리에 맞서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글쎄요, 많이 알려드릴 순 없지만 와 그 추종자들이 절대로 수 없다는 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놈들은 곧 될 겁니다.
자치령 군대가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들 팔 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UNN 도니 버밀리언이었습니다.
아, 사령관님, 외계 유물은 여기 연구실에 잘 있습니다. 저 이걸 보고 있자니 제 특별한 프로젝트가 떠올랐는데요.
오호, 진정하게 스탠먼. 프로젝트라니 그게 무슨 말인가? 뭔가 연구하고 있나?
아, 그게 아직입니다, 대장님. 연구를 진행하려면 표본이 좀 더 필요해요. 하지만 표본만 구하면 우리 무기 체계와 전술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거라고요.
그래, 좋네, 좋아. 필요한 게 뭔가?
온갖 게 필요하죠. 자세한 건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넣어놨습니다. 임무 중에 우리에게 필요한 걸 발견하면 자동으로 알게 되실 겁니다.
함선만 날려먹지 말라고. 알겠나, 스탠먼?
이 유물에 대해서 뭐 아는 것 없어? 솔직히 말하자면 좀 꺼림칙한데.
간단하게 조사해봤어요. 일단 만들어진 지는 수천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외계 고고학적으로 보면 굉장히 젊은 유물이죠. 훨씬 오래된 외계 유물도 많거든요. 상대적으로 최근에 만들어졌다는 얘기죠.
이런 프로토스 유물은 처음 봤어. 하지만 프로토스가 만든 게 아니라면 대체 누가 만든 걸까?
레드스톤에서 가져온 광물로 몇 가지 실험을 해봤는데 조륨을 극소량 발견했어요. 대단히 독특한 특성을 지닌 결정체죠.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특성을 말하는 거요?
조륨은 특정 뇌파와 동일한 주파수로 공명하는 성질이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조륨으로 두뇌 활동을 자극하거나 인간에게 psionic 능력을 부여할 수도 있죠.
토시 녀석. 그걸 어디다 쓰려는 거지?
이제는 해적까지 태운 거야.
아, 오셨군요. 당신과 난 좋은 팀이 될 겁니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토시? 우리 계약은 끝났잖소. 무슨 다른 제안이라도 있어?
벨시르라는 행성에 일이 하나 생겼는데 관심이 있습니까?
관심이 있다 쳐도 내가 얻을 게 뭐요? 난 해적질엔 관심 없는데.
짐 레이너가 맹스크의 피를 보고 싶어 한다는 소문이 자자하던데 그런 건 또 내가 전문이죠. 도움이 될 겁니다.
생각해보겠소. 일단은 히페리온에 승선한 걸 환영하오. 나중에 또 얘기하지.
저기 새 손님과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함교에서 좀 나가달라든가.
메비우스 말로는 몬리스라는 행성에 또 다른 유물이 있다는군. 프로토스가 그 유물을 지키고 있다고 하더군. 탈다림이라고 하는 광신자들 말이야. 그놈들이 자네 옛 프로토스 친구들 같을 거라는 감상적인 생각은 버려. 완전히 다른 녀석들이니까. 저거야, 지미. 메비우스가 말한 대로네. 돈 벌기 쉽지.
글쎄, 프로토스가 저렇게 많으면 그리 쉽지. 뭐야?
경고. 저그 생체 반응이 다수 감지되었습니다.
이런 제기.
뭐야, 땅속에 숨어서 기다렸단 건가?
글쎄, 한 가지 확실한 건 놈들이 성소를 향하고 있다는 거지.
일이 꼬이는군. 동시에 둘을 상대할 순 없을 텐데.
잘하면 안 그래도 될지 몰라. 성소가 있는 곳으로 가서 유물을 제단에서 분리하는 동안만 주변을 지켜내면 돼. 여기 착륙해서 프로토스가 저그를 상대하는 동안 방어병력을 뚫고 전진하는 거야. 저그가 프로토스를 밀어붙이는 건 시간 문제야. 최대한 빨리 유물을 손에 넣고 돌아와야 돼.